아, 이거.
라인.
왜?
화강 날아요, 화강 날아요. 자리야 주는 방벽 빠지, 자, 자, 자방도 빠졌어요. 한조 폭풍 가서 빠짐. 오른쪽에 자리야.
위도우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라인 필. 저 힐 되나요? 자리야, 자, 라인 힐 되나요? 아, 조금만 채우겠습니다.
아, 뭐야. 나 수면 빠졌어.
아씨. 머리 따였다.
아이고. 저기 위도. 저기 차, 잔하게, 잔하게, 잔하게 위도 있다. 어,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필. 한조 필. 이거.
뭐야.
어, 이거, 이거, 이기는
위도 필. 위도, 석상, 석상, 석상 개피.
뭐야, 이거 뚫었네? 우리 힐 둘 다 들랐네.
또 어디지?
마초 마초가 뒤에서 잘 때려.
저 정면 이 층.
나이스.
오.
어, 근데 마이크 안 들린다, 맞추면. 밖에 많아?
마이크 설정해.
왜 이렇게 안 맞냐?
뽕 누구죠? 뽕코레.
오케이.
이 층 땅? 사, 한조 땅?
나이스!
와우, 지렸다리. 야타랑 아나 화물이야.
안 하자, 안 하자, 안 하자.
오, 우리 딜러가 핵잘해.
좀 하나씩 잘라도 될 것 같아요.
계속, 계속 앞에서 나가 자르면 될 것 같은데?
루시오, 루시오. 어, 그냥 뻘망친 것 같아.
마초 마초 뭐 보이스 채널 이상인가 봐.
이 층?
아우.
그룹 아 그룹
으,
저희
꺼져 있다는 게 이
끊겼어요.
위도, 저희도 위도 중.
말이구나.
서로 위도.
방벽 까지고 라인 반피야.
어,
라인 반피
라인 컷.
짤.
짤. 우리 라인 유지해봐. 라인 유지하고 천천히 자리하고 있어. 돌려 돌, 돌리려면 돌려도 돼.
한조 부조화요.
오른쪽 자리야.
그 라인 부조화.
가자.
아, 나 궁이 없어.
물거 뻔했는데 정월이 살짝 빠지지. 라인만 죽으면 이기는데.
짤?
나이스. 빼봐. 궁 쓰지 말고 빼.
오.
어, 어.
궁 쓰지 말고 빼. 궁 쓰지 말고.
아, 와, 씨, 얄짤없네. <laughs>
아이고, 나 무슨, 음.
한조 필. 필. 아 까비. 형 자리야 오른쪽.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으.
힐러 뒤에 있어, 힐러.
아.
이래.
어,
한조 한조.
아, 미쳤나봐.
좀 빼자. 빠져?
아니 그 줌을 너무 오래 하고 있
한조 저 위에 있어요. 우리 아나 없고 힐러 한 명 없고.
아이고, 꼈다.
말고 빼 빼 빼 빼 빼 빼 그냥 죽어 죽어 죽어.
빼 빼야 돼.
그만 죽어야 돼.
나, 나도, 나도 죽겠는데? 음. 아이고.
아씨, 들키는 거 아니야? 개 무섭다.
옆에 일 조 힐이나 줘 힐. 위도 위도 위로 위에. 시야 찍었는데 안 보여. 왼쪽으로 돌아간 것 같아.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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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쪽으로 도는 거 조심. 이쪽, 왼쪽, 왼쪽.
한조 한조 위에. 위도 왼쪽 위에. 아.
아, 부조화 걸었는데.
그,
아이고, 오.
한조도 왔어, 위에.
궁만 채워 그냥 궁만 채워. 자리하고 빠졌고.
어, 자탄 뺐다. 나이스.
아, 왜 이렇게 때려요?
이거.
이번에 정어리 정어리 이렇게 궁을 못 채우지? 정어리 기다리고 있는데.
위도 공이다, 위도 공.
여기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쪽에
자리야 자방 없어요. 위도
위도 왼쪽에
어,
왼쪽 위치.
있어.
못 잡아줘, 못 빠져, 못 빠져, 못 빠져.
한조 오른쪽 이렇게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한 오른쪽 형.
아, 머리 안 돼.
그리고 한조 중간.
항복문제 그냥
와.
위도 짤.
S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우리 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피해.
나이스.
아, 이거 뭐 어떡해.
또 어딘데? 브리핑해 브리핑 괜찮으니까.
이 층은.
한조 어딨어?
정면이야, 정면.
한조 어디에요?
정면, 정면,
한조 정면, 한조 정면.
네, 정 하나 짤
뒤.
한조 짤, 한조 짤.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루시오 반피야.
얘네 비트 빠졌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방벽 깨졌다 방벽 깨졌다. 천천히 라인 먹 자, 자리 먹고.
조금만 앞으로 당길게요.
네.
아, 위도 필인데, 아, 위도 필 저거 피딱일.
방벽 쟤네 망치 있어요.
아.
망치 맞고.
예.
아, 네.
아씨. 근데
팬이라서.
아,
아, 바쁘.
음.
괜찮아요. 쟤네 비트 없어서 이번에 자탄에 한조 돌리면 못 막아요.
인. 루시로 바꿔도 돼 종만아. 우리 이속 없어서 지금 자, 자꾸 잘리는 거라 루시오 바꿔도 되고 부조화 브리핑 해주고 이 오십 초 오십 초 앞으로 마, 라인 밀어.
쟤네 속업이 있어가지고. 예.
왼쪽 뒤에 뭐 있나 봐줄게. 이따 한조 보이지? 한조 필.
또 왼쪽에 정면.
그죠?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한쪽, 한쪽 왼쪽 뒤, 왼쪽 뒤.
한조 짤.
왼쪽 왼쪽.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아탄 걸어도 돼 만약에.
자리야 오른쪽에 있어.
아니, 돌진, 맞돌진, 맞돌진, 맞돌진.
오른쪽에.
자리야 재워놨어.
다, 우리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 없다, 자리 없다. 나이스.
아, 왼쪽, 왼쪽 위도우, 왜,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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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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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
어, 무시, 무시, 무시.
그냥 일단 화물색 붙자.
물,
한쪽.
한 번씩 붙어.
어, 붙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coughs> 아,
무시 죽여버려.
정면 한쪽.
멀리, 멀리 있어.
죽여.
위에 위면 그대로 있어요.
같이 갔다 와봐.
부조화.
잡아야 되는데, 저거.
위도우 어딨어?
아, 어디냐?
힐러 다 누웠는데?
위도우, 여기 위도우.
아, 뒤에 물렸어. 빼자, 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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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오른쪽.
나누기 재었어, 나누기 재었어.
아이고.
이속이 없어서 어차피 저 훅으로 빠질 텐데 뭐.
일각이 없네.
지금 달돌 아직 뒤에 있거든요. 라인. 아, 맞다 여기.
얘네 전부 다 앞쪽이야.
또,
방벽 내릴게요. 방벽 좀 쳐야 돼. 오백팔십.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천천히. 망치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막아주세요. 아, 위도. 아, 위도 정면 위에.
다 탔을 것 같은데?
자리 필, 자리 필.
아, 자리, 아이고, 자리야, 뒤.
뭐, 한쪽 이 층, 한쪽 우리 이 층.
바꿨다.
아, 이거 이 층.
뺐다, 뺐다.
어, 다 죽어.
계속 숨어있는데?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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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해줄 수 있나?
뭐야, 이거.
네, 망치 있는데.
비벼야 되는데.
아이고, 아, 못 비겼다.
아, 미, 한 번씩.
까비 까비.
기다려, 기다렸어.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A 맞고 끝내면 되거든? 정우리 줘봐, 자리야.
삼삼하게?
너밖에 없는 것 같은데, 답이?
삼, 차라리 윈디, 윈디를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이거 삼삼하면 위안 너무 프리하지 않아?
윈디자 할까?
아닌가?
윈디자? 윈디자 할까, 그럼?
아, 윈디자 하자, 윈디자.
괜찮을까요?
그냥.
윈디자 하자. 빵보지 젠야타 해도 돼.
근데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 자, 편하신 거 하세요, 편하신 거.
좀, 자, 너가 편한 거야, 너가 편한 거 두 개 중에. 메르시는 아닌가? 메르시 괜찮나? 메르시 아닌가?
메르시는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니요, 아니요.
저기, 안 돼.
메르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메르시는 안 돼.
못 살아.
아, 그쵸. 그러니까 아닌데 제, 저, 저 친구가 저 친구가 잘하는 걸 시키려고 하는 거지.
유젠부나 그냥.
<laughs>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딜각 최대한 안 뜨고 한 번에 치고 나가서 싸우죠.
너무 보여주는 거야.
오케이.
점프백 쓰지 말고 그냥 그거 한번 싸, 힘싸움 하자는 거지.
그냥 걸어 들어가서 한번 싸우자 이거.
니가 정어리 정어리 니가 위도우나 이거 한조 있으면 바로 이 층 봐줘야 돼. 매트릭스 쓰면서 아, 한번 밀치고 와 그냥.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있는 것 같은데?
겐지 있다.
맞아, 겐지 소리 났어요.
그냥 앞라인 싸우면 될 것 같아.
겐지 오른쪽 뛴다. 오른쪽 뒤에, 오른쪽 뒤.
Go go. Go go.
싸워, 싸워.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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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왼쪽, 왼쪽, 왼쪽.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천천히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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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보자, 라인
뒤로 빼면서 빼면서.
개피, 자리야, 개피.
보자, 라인 보자.
확인. 하얀 각자 계속 먹어 계속.
파라, 파라, 파라 보자, 파라 보자.
하나 나왔다.
확인. 파라 맞아주지 말고 맞아주지 말고.
살아났다.
자리야 보자.
누가 싸울 준비해야 되는데?
뒤로 도는 것도 괜찮을 듯?
한번 싸울 준비해야 되는데?
어그로 한번
뒤로 도는 것도 괜찮을
싸워야 돼.
빼줘야 돼.
듯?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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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그냥 라인.
파라, 아,
뒤에 겐지 있다.
안 와보는 중.
겐지 뒤, 뒤야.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뒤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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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
겐지 뒤에 있어.
루시우 필. 나이스. 윈스턴 생존력 좋고.
아, 나 라인, 나 라인이랑 <laughs> 일 대 계속 졌다.
천천히
이거 우리가 대치를 오래 하면 안 되는데, 힘든데?
들어가야 돼.
자리야 부조화야.
루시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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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라인도 필.
나도 나 비트? 아, 다행이다.
겐지 필, 겐지 필.
파라 부조화야. 봐, 왼쪽에 있어.
야, 겐지 묶였다. 못 썼다, 겐지. 아, 쟤야.
아, 이게 죽어버리네.
천천히.
아이고, 아.
아,
이 리스폰 꼬이지 마봐. 리스폰 일단. 비비죠 비비죠.
파라가 나오네.
이런 거 자리야, 이런 거 자, 자리야 잡아도 되는데?
아 안돼 안돼 안돼. 지금 파, 파. 와 와 와. 우리 다 안 나와 있어 지금.
저 들어갈 수 있어요.
파라 부조화 할게.
방벽 있어. 이 초 이 초 이 초. 고고고고고고. 뒤로 천천히.
루슈 필.
아,
아이고.
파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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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시, 아, 파라 필이야, 파라 필.
필 파라 필 파라 필. 자리야.
와, 잘 녹는다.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아, 공 썼는데, 아.
이게 됐다.
너무 녹아.
조합 바꾸자.
이거 빨리 파라 견제 해줘야 돼.
그냥 이거 저 라인 할게요. 이거 이제 안 되면. 어, 라, 라인
왜 그래?
도망가야 돼.
대봐 자리야.
너 일로 오면.
일로 와, 가능, 일로 와. 파라 필, 파라 필. 위에 이 층 위에 필, 파라.
한번 한 명이 밀고 있어.
아까 나가.
자리야 왼쪽.
자리야, 자리야 혼잔데?
자리야.
파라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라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때려요. 자리야 왼쪽에. 여기 숨어있어. 구석에.
라인 부조화야.
자리야 필.
나이스.
먹었다, 먹었다.
방벽 깨졌어. 천천히 피해, 피해, 피해. 일단 피해. 나머지 피해.
라인 부조화.
나이스.
Nice, nice, nice.
나누기님 때려.
라인 짤.
라인컷, 라인컷,
자리야 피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겠다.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차려, 차려,
자리야.
개피, 나누기 개피.
차려, 차려, 차려.
자리야 컷. 루시오 컷. 아, 아 루시오 필인데?
아, 괜찮다, 괜찮다.
아나 봐봐. 끝까지, 끝까지 아나 짤.
어, 왜 이래?
아이고, 나와, 나와, 나와.
필. 어, 필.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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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루시우 데리러 와.
없어, 없어. 우리 탱커 없어요.
빼야돼, 빼야돼, 빼야 돼. 루시우 데리러 와.
어, 맥, 맥님 빼요, 맥님 빼요, 맥님 빼요, 맥님 빼요.
아, 빠지네, 빠지네.
초월 쓰고 뻐겨야 돼, 이거. 라인하고.
아,
라인하고 초월 쓰고 뻐겨야 돼.
힐을 루트 안될 텐데? 힐량 많이 딸릴 텐데.
약간 얘네도
우리가 피 관리 잘해야 돼. 우리 초월로 이번에 한번 뻐기고 픽을 바꾸든지 해야 돼.
어, 나 들어가야 돼.
아나 짤이야, 일단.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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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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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여기 파라 오른쪽 위에, 파라 오른쪽 위에.
위에 파라.
어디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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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파라 부조화, 파라.
짤, 짤, 짤.
나이스.
이 분 남았어, 이 분.
어,
이걸 루시우,
하나.
우리 비트, 어, 비트 어디?
아, 우리 픽 바꿔야 되긴 하는데.
그 이 층에 자리에
그 자리에 위에 있어.
루시우 일 증폭 무조건 아껴. 루시우 일 증폭 무조건
자를 수 있나?
네.
아껴. 이거 디바궁의 라인 돌진으로 하자.
아싸.
리, 디바궁의 라인 돌진.
네.
자리야 이 층으로 온다. 궁 있다. 디바 먹을 준비 여기 이 층으로 온다.
여기 왼쪽에 건물
먹을 준비하래. <laughs> 자리야,
온다.
자리야,
사이에 파라
자리야, 자리야, 머리,
자리야.
보여요.
머리.
자리야 개피.
라인 앞으로.
파라 부조화 달았어.
디바궁 해. 먼저 걸어야 돼. 이거 먼저 걸어 그냥.
한조, 하루, 한조 오른쪽, 한조 오른쪽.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라인 짤.
우리 자리야 컷,
여기 자리야, 여기 자리야,
자리야 힐, 자리야
자리야 컷, 나이스.
여기 자리야, 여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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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힐, 자리야 힐. 파라 부조화야, 파라 부조화야.
확인.
풀, 풀렸다, 풀렸다.
파라짤, 파라짤.
빼, 빼.
아이씨.
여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 분 삼십 초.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 왼쪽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왼쪽 틈에 자리야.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다 궁 돌고 저기 자탄 썼나?
아, 좀, 여기서, 여기서 갈, 갈, 갈,
안
디바 무조건 먹어야
여기서
썼어, 안 썼어.
돼 진짜 자탄.
싸우, 싸워가자, 여기.
여기 밀리면 끝이라고 생각해.
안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아, 나 초월 빨리 채워야 돼.
나도 이제 보라 칠 퍼 남은 비트.
아, 좀 뒤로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이번에 밀려도 그냥 만약 아예 저기 궁이 너무 잘 들어가면 쓰지 말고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 이거? 한 번에 죽으면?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화물 밀리는 시간 있잖아. 바로 앞이잖아. 저기 한번 지나가. 망치 있어요 이거. 빼 빼 빼 빼 빼.
오른쪽?
빠지고.
야, 숨어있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누웠다. 자리야 누웠다.
나이스.
자리야 넣었다, 자리야, 나이스.
나 누웠어. 나 나 나 나.
아!
파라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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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초월 쓰고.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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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때려, 라인 때려.
라인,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야.
짤, 루시 짤, 루시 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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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나이스.
여기 소급 좀, 소급 좀 여기.
하나 필, 하나 필.
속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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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업.
저기, 저기, 너.
우리, 우리 힐 밴 많아요.
이거 자리에 잡을 수 있지 않나?
자리야 부조야. 할, 할 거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짤, 짤,
우리 한 번, 한 번밖에 없어.
한조 머리 위에, 한조 머리 위에 그 계단 다리.
아, 이번에 자리야 궁 나이스.
짤, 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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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나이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이속 키고 빼, 이속 키고 빼. 나 자탄 돌, 자탄 돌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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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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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뺀다.
아, 맥크리 그냥 한번 구, 궁각 봐줘 그냥. 내가 방벽 아끼고 있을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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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도 돼.
아니, 지금, 지금, 저.
어디로 날라오냐?
다 묶었거든?
아이씨.
와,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루시오, 루시오.
나이스.
나이스.
자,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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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 화물에 하나, 화물에 하나, 화물에 하나.
노래 제발.
진짜 안 나가.
컷, 컷, 컷.
나이스! 다 먹었다.
노래 제발.
와.
나이스!
와, 개,
와, 이걸 이겼넹.
우리 결승이다. <laughs>
<laughs>
와, 신난다.
결승 진출!
쓸데없이 이겼네. <laughs>
최고의 플레이.
오, 마초스장. 와, 그냥 줄줄 녹는구나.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몰라.
이게 왜 나오는 거야? 세 명 묶음도 많은데.